야, 이 새끼들아, 왜 태극기 걸어? 일장기를 걸어야지. 어? 야, 이 쪽발이 새끼들아, 왜 태극기를 걸어, 이 새끼야. 아니, 저 쪽발이 새끼들이 엊그제까지만 해도 일장기를 걸더니 저놈의 새끼들이 가서 이놈의 새끼들을. 야, 이 새끼들아, 왜 이 새끼들이, 야, 이 새끼들아, 일장기를 걸어. 이 쪽발이 새끼들이. 왜 그래? 경찰 자식들. 아니, MBC가 촬영할 때 우리 목소리가 들어가야 구성이 맞는 거지. MBC가 제대로 웅어로 온 거 아니잖아. MBC! 마이크 줘. 우리 MBC 왜 못 오게 이거 되나? 줘, 마이크 줘. 우리 목소리가 들어가야 MBC가. 지금 프로그램 지금 일장기를 걸어야 그림이 제대로 나오지.
아, 여기.
걸어도 돼. 일장기.
선생님, 펜 바꿔줘요. 펜 바꿔줘요.
어디? 일장기 어디? 일장기. 일장기를 줘야지.
이것만 해도.
저기, 야, 일장기 하나 갖고 와. 일장기 하나만 줘, 일장기. 그래야 MBC가 그림이 제대로 나오지.